네, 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부터 우리는 김영복 목사님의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다른 질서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죠. 세상과 다른 질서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습이 어디에서 가장 구체적으로 드러날까요? 돈에 대한 태도에서 가장 잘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를 통해서 부에 대한, 돈에 대한 바른 생각들을 정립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 돈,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인생을 지배한다는 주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 이 책은 총 오 부로 되어 있어요. 돈에 대한 반듯한 생각, 욕망으로부터 자유한 삶, 나눔으로 풍성한 행복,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섬김, 어, 세상을 바꾸는 참된 힘, 이렇습니다. 오늘은 일 부 중 첫 번째 시간, 돈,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인생을 지배한다는 내용입니다. 부에 대한 한국교회의 지배적인 정서가 있죠. 전반적으로 한국교회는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번영을 신실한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으로 여겨왔습니다. 반면에 가난하고 병들고 실패하는 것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혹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받은 재앙이라고 취급되었죠. 그래서 깨끗한 부자가 되자는 이런 말들이 한국교회에 쉽게 회자되었습니다. 청부론, 이것을 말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은 이와 같아요. 그리스도인들이 정당하게 돈을 벌고 그 수입으로 하나님의 몫과 다른 사람의 몫을 정직하게 떼고 나면 그 나머지를 마음껏 누릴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돈을 버는 과정에서 깨끗하고 수입에 대한 몫 가르기에 깨끗하면 나머지 돈에 대해서도 깨끗하다는 것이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러니 부자 되기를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맞는 것들이 참 많죠. 하지만 우리가 세심하게 살펴볼 것이 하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부유한 삶으로 부르신 게 아니라 거룩한 삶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깨끗한 부자가 되는 것, 이것은 참 중요한 것이지만 깨끗한 부자가 되는 것 그 자체가 생의 목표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유한 삶이 아니라 거룩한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거룩한 삶이 언제나 부유한 삶과 일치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을 사용하여 거룩한 삶으로의 부르심을 완성하기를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은 전면적이고 철저하죠. 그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대한 부르심입니다.
그러기에 부르심의 거울에 비친 청부론, 깨끗한 부자를 보면 어떨까요? 정직하고 정의롭게 살라는 부르심, 이것과 자신의 수입에서 다른 사람의 몫을 떼라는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은 참 잘한 일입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핵심에 속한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죠. 그러나 부르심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고 남은 돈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부유한 삶이 아니라 거룩한 삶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돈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재물에 대한 기술보다 먼저 재물에 대한 철학을 익혀야 합니다. 돈이 본질적으로 악하지 않다는 것은 옳은 것입니다. 하지만 돈이 본질상 위험한 것임을 망각하거나 돈을 과소평가하는 것은 더 위험합니다. 맘몬, 곧 재물과 하나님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예수님의 말씀은 충분히 강조되어야 합니다. 돈을 다루는 기술을 익히기 전에 먼저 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재물에 대한 기술, 즉 재테크를 배우기에 앞서서 재물에 대한 철학 혹은 재물에 대한 신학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 없이 재물을 키워가기만 하면 결국 재물 때문에 낭패를 당하게 되는 거죠. 어, 돈에 대해 강도 높게 경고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돈이 끌어들일 수 있는 악한 영적 능력 때문입니다. 돈은 단순히 중립적인 교환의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가 생명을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그것도 매우 자주 그 성격상 악마적인 힘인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돈의 유혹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욕구는 채워지지 않는 거대한 수렁과 같습니다. 채울수록 더 강해지는 것이 욕구이죠. 돈 때문에 더 많은 욕구가 생기고 그 때문에 인간은 더욱 타락합니다. 그러기에 돈에 대해 강도 높게 우리가 경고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돈의 위험성은 충분히 강조되어야 합니다. 예, 칼은 잘 사용하면 유용한 도구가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살상 무기가 되죠. 그러므로 칼은 그냥 칼이다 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칼은 위험한 것이다 라고 말해야 옳습니다. 담뱃값에 어, 지나친 흡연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라고 적어 넣는 것처럼 돈에도 어, 지나치게 많은 돈은 당신의 삶에 해롭습니다 라고 새겨 넣으면 어떨까요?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이십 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음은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것에 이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는 것은 욕심에 이끌려 지상의 물질을 보물로 여김으로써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마음을 떼라는 것이죠. 어떤 물건을 보물로 여기지 말라는 말입니다. 칼빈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명예를 최고로 여기면 야심이 그 사람을 장악한다. 돈을 최고로 여기면 탐욕이 하나님 나라를 점령한다. 쾌락을 최고로 여기면 그 사람은 방종에 빠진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하나님 나라에 묶어 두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것도 저것도의 태도가 아니라 이것이냐 저것이냐의 태도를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돈의 힘이 워낙 크고 교묘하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의 욕망이 통제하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태도를 명확히 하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돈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하나님 나라에 묶어둘 때 비로소 돈이 제대로 보입니다. 그때야 돈을 섬기지 않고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는 안목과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돈을 악하게 보자는 것이 아닙니다. 돈의 제자리를 찾게 하자는 것입니다. 돈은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이 아니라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하고 마치려 합니다. 돈을 사용하되 돈에 예속되지 않으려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돈을 과소평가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기며 돈을 과대평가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은 그동안 얼마나 돈에 예속되어 왔습니까? 어, 여러분이 인생에서 무엇을 가장 귀하게 여겨왔습니다. 왔습니까? 참된 것을 위해 살아가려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